안녕하세요. 탁구 강사 이겨라입니다. 오늘 어, 배울 내용은 백쪽 사이드에서 돌아서는, 돌아서서 공격하는 포어핸드로, 백쪽 사이드에 돌아서서 포핸드로 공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백쪽 사이드에 커트볼이 왔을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돌아섰다면 스트로크 또는 드라이브로 공을 처리해야 되는데, 스텝이 제대로 받쳐져야지만 내가 원하는 공간을 두고 원하는 거리에서 임팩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 쪽에 잘 돌아서지 못하시는 경우, 내가 이렇게 돌아서서 공격하는 걸 배웠지만 못 돌아서시는 경우 대부분 이쪽 포어핸드 사이드로 깊게 빠지는 것을 부담스러워 하시거나 돌아섰을 때 거리가 안 맞다 보니까 자꾸 실수가 나는 부분들이 있어서 돌아서시는 것을 이제 꺼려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오늘 그 스텝을 알아보면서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쪽 사이드에서 커트볼을 돌아섰을 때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돌아서서 제끼거나 몸이 앞으로 확 쏠리면서 강하게 공격하는 첫 번째 방법과 어, 강하게 치려고 돌아섰지만 공이 내 상, 어, 상황과 맞지 않아서 가볍게 연결시키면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탁구대 양쪽 사이드를 모두 지킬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만드는 스텝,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방법으로 돌아서서 강하게 제끼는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 쪽에, 백사이드에 돌아서시려면 이쪽 백사이드 근처로 이제 오셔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약간 반 정도 돌아, 삼분의 일 정도 돌아서 있다는 느낌으로 살짝 백 쪽으로 더 치우치게 오셔야지만 백 쪽으로 수월하게 돌아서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안쪽에 준비된 상황에서 백쪽 사이드에 오는 공을 돌아서려고 한다면 사실 이미 늦어버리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백 쪽에, 백쪽 사이드에 돌아서려고 하는 작전을 가지고 있다. 이번 포인트는 어, 이렇게 한번 돌아서 봐야겠다. 아니면 연결 중에 내 상황이 백쪽 사이드에 돌아설 수 있다. 이런 경우에는 몸이 이 정도 백쪽 모서리 끝이 내 치골 정도 부분에, 왼쪽 치골 정도 부분 가까이 그 정도까지 나와 있어야지만 수월하게 돌아서실 수가 있습니다. 이 왼발 끝이 안으로 들어와 있다면 돌아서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같은 위치의 공이라도 체력 소모가 많이, 그리고 크게 돌아서야 하고, 돌아섰다고 하더라도 강하게 할 수 있는 볼도 강하게 치기가 어렵고, 그리고 자세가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내가 안쪽에 들어와 있다면 백 푸시로 하시고, 아니면 커트, 이런 방법들이 있죠. 내가 이렇게 바깥에 백 쪽을 더 기준으로 살짝 감싸서 돌아서 있는 상태라면 돌아서서 공격하실 수 있는 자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백 쪽 모서리 쪽에, 모서리가 치골 정도의 부분에, 아니면 서혜부 정도 왼쪽 치골이나 서혜부 정도 부분에 올 수 있도록 좀 더 백 쪽 사이드 방향에 치우치도록 준비해 주세요. 자, 백 쪽 사이드에 돌아서시게 된다면 이렇게 준비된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가 먼저 떨어지세요. 그렇죠? 오른쪽 다리가 먼저 착 이렇게 돌아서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번에 착. 오른발이 떨어져서 돌아선 것과 동시에 공을 치기 전에 모든 준비 자세가 맞춰져 있는 상황이 돼 있으셔야 됩니다. 상대방 공이 맞을 때가 하나, 상대방이 임팩트가 되면 하나, 공을 받죠. 그리고 둘에 이제 둘이 되려고 공이 넘어오는 사이에 움직이게 됩니다. 둘 하면 벌써 맞고 떠오르게 되죠. 그때 자세가 낮춰진 상태에서 셋 하고 바로 나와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오른발이 돌아서자마자 바로 걸 수 있는 자세로 낮춰줘야 되고, 모든 상체와 하체 그리고 라켓 위치 자체가 돌아서자마자 준비를 맞춰진 상태에서 돌아서자마자 바로 임팩트 타구 되면서 중심 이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지 강한 타구를 하던지 아니면 연결력으로 가는 타구를 하던지 선택해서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제 돌아서실 때 오른발이 먼저 뛰어서 돌아서셨죠. 근데 이 돌아서실 때 테이블과 너무 거리가 가깝게 돌아서신다면 공을 치다가 치려고 하는 순간에 너무 가까이 공이 붙어버리니까 몸이 뒤로 빠져나가거나 제대로 임팩트를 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이 나오세요. 이렇게 불안해서 너무 가까이 테이블에 이 모서리 가까이 테이블 가까이 도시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조금 더 널찍하게 돈다는 느낌으로 도르, 돌아서셔야지만 공이 바운드 되고 길게 나오는, 나오는 이 정점을 잡아서 임팩트가 어, 이루어지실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백 쪽에 준비됐다면 좀 더 널찍하게 도셔야 돼요. 이렇게 거리를 좀 더 두고. 만약 가깝게 도신다면 짧게 떨어지는 볼, 스매싱 이 정도는 가능하지만 이제 평균적으로 오는 커트볼을 스트로크나 드라이브 거실 때는 좀 더 거리를 두고 돌아서셔야 된다는 거. 거리를 두고, 거리가 벌써 지금 이만큼 떨어져 있죠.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짧으면 한번 뛰어서 들어가거나 아니면 발끝을 돌리면서 치어도 되니까 어, 처음에 연습하실 땐 좀 더 생각보다 조금 거리를 두고 넓게 돌아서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돌아서실 때 거리감이 잘 없다, 얼마큼 돌아서는 게 널찍하게 돌아서는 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모서리 끝에 끈, 이제 왼쪽을 기준으로 뭔가 어, 끈을 대고 있다면 이렇게 펴져 있는 팽팽한 상태에서 준비를 해서 돌아섰을 때도 이렇게 굽혀지지 않고 펴진 상태에서 드라이브를 아니면 스트로크를 할 수 있도록 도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돌아섰을 때 이렇게 음, 굽, 팔이 굽혀지지 않고 펴진 상태로 돌면 훨씬 더 편안하게 감을 잡고 돌아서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발끝을 틀면서 포핸드 칠 때 발끝을 탕 들면서 치는 포핸드 했었죠. 그것을 여기에도 접목시켜서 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강하게 공을 제끼면서 강하게 파고들면서 쳐야 되는 그런 찬스, 찬스 공이 왔을 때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말씀드린 위치에서 내가 돌아섰다. 그런데 공이 이제 찬스 공이잖아요. 그러면 발끝을 탕 탕 뛰면서 드라이브나 스트로크로 연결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준비해서 돌아서서 탕, 어. 착, 착. 음. 딱 오른쪽으로 중심이 내려갈 때 발끝이 약간 앞쪽을 보고 있죠. 음. 이 상대방 쪽이 아닌 내가 내 상체의 정면 앞쪽을 발끝이 향하고 있는데 그 발끝을 상대방 쪽으로 내가 쳐야 되는 코스 방향으로 발끝을 돌려줍니다. 이러면은 중심 이동을 빠르게 하면서 임팩트를 강하게 그리고 좀 더 파고드는 공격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공이 높거나 짧게 떴다 이런 경우에 발끝을 탁 뛰는 이 스텝에서 조금 더 왼발을 쭉 깊게 파고들면 더 강력한 드라이브나 스트로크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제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이제 다리를 떴, 뛰었을 때, 자, 착 하고 뛰었을 때 왼발의 위치에 따라서 코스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뭐 어디로 거냐에 따라서, 어디로 거냐에 따라서 발끝 방향이 바뀝니다. 발끝을 놓는 방향이 내가 거는 코스와 같도록, 그래야지 상체가 허리를, 골반을 틀면서 허리가 순간적으로 쓰여질 때 발끝을 따라가면서 내가 시선도 내가 쳐야 되는 코스를 보게 되고 스윙 방향도 같은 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훨씬 더 완성도 높은 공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백사이드에 돌아서서 공격하는 어, 내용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laughs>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꼭 영상을 보고 직접 구장에 나와서 한번 해보시면 더욱 효과가 좋으니 영상 보고 또 연습하고 영상 보고 연습하고 계속 꾸준히 반복하신다면 아, 이걸 말하는구나 하면서 어, 알, 이렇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백 쪽에 돌아서는 기본 자세와 돌아섰을 때 강하게 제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백 쪽에 돌아섰을 때 안전하게 걸면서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